안녕하세요 여러분. 여행하는 이약사입니다. 제가 분석을 보고 여러분의 <laughs> 조회수를 보고 깜짝 놀라서 2탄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저한테 약사님이 왜 공인중개사 시험을 쳤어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세요. 관심이 있었다는 것도 맞지만 실제로 저는 그때 층간소음을 근 1년간 겪고 있었고요. 정말 죽고 싶었거든요. <laughs> 그 정도로 너무 힘들었고 법적으로 어떤 거를 해도 소용이 없어서 혹시나 이 시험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저는 정말 절박한 심정으로 공부를 했었고요. 실제로 위층에서 나중에 불법 에어비앤비 파티룸으로 1년간 써서 아무튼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쉬운 결정으로 한 건 아니고 그때 저는 약국도 하고 있었거든요. 정말 절실한 마음으로 <laughs> 하루하루 죽어가는 마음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어떻게 한 달 만에 가능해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실제로 너무 힘들어서 밤새도록 이 사람들이 뛰어노니까요. 저는 왜 사람이 사람을 죽이고 싶은지 이해가거든요. 그런 심정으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좀 더 남보다 절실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한 달 만에 왜 불가능합니까? 가능하죠. 두 달 만에 왜 불가능해요? 가능하죠. 불가능하다고 믿으면 불가능하고요. 가능하다고 믿으면 가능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약간 긍정적인 성격이기도 한데 불가능하다고 믿으면 제로잖아요. 0이잖아요. 근데 가능하다고 하면 0이 될 수도 있지만 100이 될 수도 있잖아요. 제2차 시험 성적처럼 극적으로 60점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사람 이름 모르잖아요. 근데 된다고 이렇게 믿어서 돈 드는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고 저는 마음으로는 항상 된다고 생각하고 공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시간 얼마 안 남았는데 시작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전혀 불안하고 초조하죠. 저 역시 그랬으니까요. 근데 할 수 있습니다. 안 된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아예. 근데 된다고 생각하면 될 수 있으니까 믿고 공부하세요.
그리고 세 번째, 답치기 저한테 물어보시는데 답치기 해라고 하는 거 <laughs> 시간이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기출을 많이 보라는 말씀입니다. 틀린 답, 틀린 지문을 공부할 필요는 없고요. 틀린 걸 옳게 만들어서 옳은 지문을 계속 눈에 익혀두고 중요한 것을 먼저 익히라는 그런 말씀에서 제가 답치기를 계속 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기출의 중요성은 강조하고 강조해도 끝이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기출 실제로 2편씩 매일매일 봤습니다. 반복해서 봤고요. 기출 중요합니다. 기출만 봐도 솔직히 40점은 받아요. 근데 문제는 기출만 봐서 60점을 받지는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공부가 중요한데 기출로 40점을 만들어 놓고 자기가 좀 더 강한 그런 과목들은 집중 공략을 해서 그래도 70점도 만들어 놓고 80점도 만들어 놓고 아니면 65점이라도 만들어 놓아야지 평균 60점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기출입니다. 기출 공부하시고 다른 공부하셔야 돼요. 그리고 저한테 또 인강 마지막에 볼까요? 이렇게 막 질문하시는데요. 공부를 정말 많이 하시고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인강을 보세요. 근데 내가 공부할 시간도 없고 너무 마음이 급하다 이러신 분들은 인강 보지 마세요. 인강은 자기가 이해를 할 때 필요한 거고 실제로 시험 칠 때 중요한 거는 자기 머릿속에 있는 지식이거든요. 그러니까 문제를 읽으면서 빨리 내 머릿속에서 나와야 되는데 내 머릿속에 얼마나 정리되어 있는지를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바쁜 시기일수록 자기 머릿속에 계속 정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인강을 보면 재밌고 좋고 한데 그 사람 지식이 내가 이해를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내가 전부 다 알고 있는 건지 내가 어느 정도의 레벨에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 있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인강을 계속 반복해서 보는 거는 정말 여유가 있는 사람 외에는 추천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자습이에요. 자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내 머릿속에 얼마나 있는지, 내가 무엇이 부족한지, 아니면 내가 뭔가 무엇을 틀리고 있는지, 내가 뭘 모르는지 알 수 있거든요. 그리고 공인중개사 가망이 있는지, 직종 붙어봤자 일하지 못할 건데 이렇게 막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 많은데 저는 그 의문 왜 가지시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의사도 많고 약사도 많고 우리도 이제 이런 의료 시계는 끝났다 이렇게 하면서도 항상 수요는 있잖아요.
일단 자격증을 가진다 해서 뭔가를 할 수 있는 시대는 옛날이 끝났습니다. 자격증은 기본이고 거기서 무언가를 할 걸 찾아야 되기 때문에 아마 경쟁도 심하고 내가 자격증 땄다 해서 돈벌이도 안 되고 그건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그렇게 신경 쓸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붙어보세요. 근데 이게 떨어진다 해서 또 나쁜 것도 없습니다. 왜냐면 떨어지면요, 그만큼 또 이 공부가 제가 보기에는 실생활에 굉장히 유용해요. 그래서 내가 이거 떨어진다 하더라도 상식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고 자신감 가지시고 공부에만 집중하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건 제 자랑은 아닙니다. <laughs> 제가 그래도 약대 다닐 때 과톱도 했었고 과외계 마이더스의 손이었어요. 제가 학생들을 가르치면 이 학생들이 반에서 10등, 20등씩 이렇게 오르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학부모님들이 굉장히 저를 이렇게 선호를 하고 어떻게든 자녀분들과 같이 공부하게 만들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그 당시 저는 부모님께 그 비법을 말씀을 못 드렸는데 저한테는 확실한 비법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 당시에 예를 들어 저는 사실 과톱이 아니죠. 반에서 1등도 가르쳐봤고 반에서 꼴찌도 가르쳐봤거든요. 근데 지금 얘는 반에서 20등 하는 애를 예를 들어 볼게요. 그 친구랑 이제 공부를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제가 강점인 과목은 수학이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사실 영어도 과외를 하고 국어도 과외를 하고 사회, 과학 다 과외를 했었어요. 근데 그 친구랑 이제 수학을 과외를 하는데 수학은 하루아침에 오르는 과목이 아니거든요. 이게 베이스가 탄탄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열심히 한다 해도 한 달 안에 성적을 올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험 기간이 다 돼가서 2주 전에 그 친구한테 사회 그리고 과학을 가져오라고 했죠. 제가 수학 선생님인데요. 사회 과학을 가져와서 제가 아, 내가 한 시간을 줄 테니까 이 페이지부터 이 페이지까지 외워. 내가 나중에 테스트 할 거야. 이러고 이 친구한테 한 시간을 줍니다. 그리고 저는 그냥 딴짓 하고 있고, 그리고는 문제를 내요. 문제집에서.
그리고 아, 이 문제 틀렸으니까 30분 동안 틀린 걸 외워. 이렇게 하고 저는 또 이렇게 룰루랄라 하고 있다가 마지막 10분에 이제 테스트를 합니다. 아, 이건 틀렸었는데 또 틀렸네? 이런 식으로요. 근데 그 친구가 결국은 그 다음 시험에 10등이 올랐어요. 반에서 처음으로 10등 안에 진입을 한 거죠. 그 다음에는 놀라운 일이 생기는데요. 그 친구가 이제 너무 열심히 하는 거예요. 수학을 그 전에 하루에 2시간씩 공부를 했다면 수학을 갑자기 3, 4시간 코피 터질 때까지 공부를 하는 거예요. 수학뿐만 아니라 영어도 공부를 하고 공부에 신이 난 거예요. 자기가 그렇게 10등 넘게 오르고 나니까. 보세요. 저는 한 게 없어요. 저는 여기서 여기까지 외워. 그리고 체크하고 여기서 여기까지 틀렸으니까 한 번 더 체크해주고 이것밖에 없어요. 공부는 그 학생이 다 한 거거든요. 그런데 선생님들부터 시작해서 또 학부모님들은 그 공을 전부 다 저한테 돌리는 거죠. 그리고 저한테 너무 잘해주시는 거예요. 아, 선생님 덕분입니다. 이러면서요. 근데 저는 확신하는데 이거는 저의 덕이 아닙니다. 이거는 그 학생이 잘한 거예요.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자기 머리에 뭐가 있는지를 알아야 돼요. 책을 많이 본다고, 그리고 인강을 많이 본다고, 그리고 책을 많이 정리한다고 이게 실제 내 머리에 있는지 그걸 계속 의심을 하셔야 돼요. 저는 암기할 때 옛날부터 빽빽이를 싫어했는데 빽빽이를 하면서 눈에 있는 거를 그대로 적는 건지 아니면 내 머리에 있는 걸 적는 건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공부를 하실 때 눈을 감고 정리를 하시던 아니면 빈 종이에 흰 종이에 적어가면서 그냥 정리를 하시든 이렇게 보지 않고 내가 얼만큼 알고 있는지 외우고 있는지를 한번 정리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기가 많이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자신감입니다. 이 친구가 처음에는 자기도 몰랐을 거예요. 이 선생님이 수학 선생님인데 갑자기 왜 과학이랑 사회 과목을 들고 오라고 하지? 근데 그러고 난 뒤에 10등이 넘게 올랐잖아요. 그 반에 처음으로 10등 안에 들었잖아요. 그 다음부터는 이 친구가 스스로 자신감을 가진 겁니다. 아, 나 할 수 있구나. 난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그러면 그때부터는 정말 열심히 하게 됩니다. 공부하실 때 물론 외롭고 힘들고 괴롭고 하지만 자신감을 잃지 마세요. 할 수 있습니다. 왜 못해요? 원래 과정은 쓰고 결과는 달다고 했어요. 사람들은 자기가 얼마나 잘났는지를 잘 몰라요. 왜냐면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남이랑 비교한다고 자기가 얼마나 잘났는지, 자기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잘 모릅니다. 이 시험이라는 것은 남과의 싸움이 아니에요. 자신과의 <laughs> 싸움이에요. 외롭고 힘들어도 자신이 이겨내셔야 돼요. 이게 원래 시험이에요. 원래 힘들어요. 근데 그렇게 하나하나 이겨내시고, 아, 어제보다 오늘 공부를 조금 더 했구나. 어제보다 오늘 이해가 더 되구나. 어제는 몰랐는데 오늘은 알겠네? 이런 식으로, 아, 내가 남이랑 비교하지 마시고 자기랑 비교를 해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더 앞으로 나가시다 보면 좀 공부하시면서 느끼는 괴리감이나 아니면 저 사람은 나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 왜 나는 안 되지? 이런 자괴감을 느끼지 않으실 겁니다. 모든 에너지를 그냥 무식하게 공부하세요. 저 보세요. 저 2차 할 때 누가 2주 만에 2차 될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겠어요. 근데 제 동생이 누나 2주 만에 돼. 공부해. 공부해서 <laughs> 60점이지만 어쨌든가 붙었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 내가 야, 너 구라치지 마. 이거 어떻게 2주 만에 공부해. 그리고 제가 포기를 했어요. 그러면 저는 떨어졌겠죠. 그리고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말할 그런 기회도 없었겠죠. 사람 이름 모르고요. 이 길이 얼마나 힘든지 알지만 그래서 여러분들이 멋있는 거예요. 자격증 하나 따놓으면 얼마나 든든합니까? 힘내시고, 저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막 공부 열심히 하고 저한테 질문하시고 하면 너무 감사하거든요. 저는 실제 지금 아르헨티나에 <laughs> 혼자 있는데 아무것도 할 것도 없습니다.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요. 친구도 못 만나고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도 한국에서는 시험이라도 칠 수 있잖아요. 화이팅 하세요. 그리고 언제나 궁금하신 거 있거나 아니면 제 의견을 물으신다면 저는 성심성의껏 다 대답을 해드릴 테니까 항상 제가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힘내세요. 화이팅! 하실 수 있어요.